안녕하세요. 역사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지혜를 탐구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역사 속 수많은 왕조들의 흥망성쇠처럼 거대한 제국들 역시 영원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제국은 수세기에 걸쳐 서서히 저물어간 반면 어떤 제국들은 불과 한 세대 만에 눈 깜짝할 사이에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로마 제국은 삼 세기부터 오 세기까지 무려 이백 년에 걸쳐 서서히 멸망의 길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오스만 제국, 대영 제국, 그리고 소비에트 연방, 이 세 초강대국은 놀라울 정도로 똑같은 사 단계의 과정을 거치며 불과 오십 년도 안 되는 짧은 시간 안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오스만 제국은 단 사십 년 만에 영토의 팔십오 퍼센트를 잃었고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했던 대영 제국은 오십 년 만에 해체되었습니다. 그리고 막강한 초강대국이었던 소련은 불과 십일 년 만에 지도상에서 사라졌으며 그 마지막 붕괴는 단 구백 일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서로 다른 시대, 서로 다른 이념을 가졌던 세 제국이 정확히 똑같은 패턴을 따랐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십니까? 그 패턴은 바로 최전성기, 과잉 확장, 주변부의 상실, 그리고 핵심부의 붕괴라는 네 단계입니다. 오늘 우리는 왜 현대 제국들이 아무도 예상치 못한 속도로 무너지는지, 왜 수년간의 부정 끝에 그 종말이 항상 갑작스럽게 찾아오는지 그 비밀을 파헤쳐보고자 합니다. 이 패턴을 이해하는 것은 먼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미 그 과정 깊숙이 들어와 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인지하는 것입니다. 역사는 사 단계가 자비 없이 빠르고 잔혹하게 찾아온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왜 현대 제국의 붕괴는 로마와 달리 급격하게 일어나는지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로마는 전근대 제국이었습니다. 통신은 느렸고 군대는 걸어서 이동했으며 경제적 통합은 제한적이었습니다. 먼 속주에서 반란이 일어나도 로마가 소식을 듣는데 수개월, 대응하는데 또 수개월이 걸렸습니다. 제국은 한쪽 국경에서 영토를 잃더라도 다른 곳에서는 지배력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말과 범선의 속도로 움직였기 때문이죠. 하지만 현대 제국은 다릅니다. 즉각적인 통신, 신속한 군대 배치, 그리고 무엇보다 금융 시스템의 통합을 기반으로 합니다.
현대 제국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정보는 순식간에 퍼져나가고 금융시장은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동맹국들은 몇 년이 아닌 며칠 만에 결정을 내립니다. 제국의 중심부가 대응하기도 전에 붕괴는 시스템 전체로 폭포수처럼 번져나갑니다. 이것이 바로 현대 제국이 서서히 쇠퇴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그들은 갑자기 무너지기 직전까지 굳건히 버팁니다. 안정적이고 지배적이며 흔들리지 않을 것처럼 보이다가 완전히 산산조각 나는 순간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균열은 지난 백오십 년간 세 번이나 반복된 사 단계 패턴을 따릅니다. 일 단계는 최전성기입니다. 제국은 광대한 영토를 지배하고 전 세계에 군사력을 투사하며 무역로를 장악하고 국제 질서의 규칙을 정합니다. 모두가 제국의 조공을 바치거나 제국에 유리한 무역협정을 맺습니다. 제국의 화폐는 어디서든 통용되고 군대는 모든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모두가 그 제국이 영원할 것이라고 믿는다는 점입니다. 이 단계는 과잉 확장입니다. 제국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책임을 떠안게 됩니다. 곳곳에 군사기지를 두고 수많은 동맹을 방어해야 하며 무역로를 보호하고 여러 전선에서 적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하지만 비용이 수입을 초과하기 시작합니다. 제국은 빚을 내어 지위를 유지하고 군사력은 너무 얇게 분산되어 모든 위협에 동시에 대응할 수 없게 됩니다. 삼 단계는 주변부의 상실입니다. 동맹국들이 다른 편에 줄을 서기 시작합니다. 식민지나 위성 국가들이 떨어져 나가고 무역협정은 다른 강대국에 유리하게 바뀝니다. 제국의 화폐는 일부 지역에서 특권적 지위를 잃습니다. 제국은 통제력을 유지하기 위해 싸우지만 싸울 때마다 자원은 고갈되고 약점만 드러날 뿐입니다. 일단 첫 번째 주변부 영토가 성공적으로 이탈하면 다른 영토들이 빠르게 그 뒤를 따릅니다. 사 단계는 핵심부의 붕괴입니다. 이것이 바로 종말입니다. 점진적인 쇠퇴가 아닌 갑작스럽고 치명적인 내파입니다. 금융 시스템이 무너지고 군대를 유지할 자금이 바닥나며 정부는 통제력을 상실합니다. 불과 육 개월 전만 해도 흔들리지 않을 것 같았던 제국이 존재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 패턴이 역사 속에서 어떻게 세 번이나 펼쳐졌는지 정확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천팔백팔십 년의 오스만 제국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당시 오스만 제국은 유럽의 강대국 중 하나였습니다. 육백 년 이상 존속해온 이 제국의 술탄은 이스탄불에서 발칸반도, 중동, 북아프리카에 이르는 광대한 영토를 다스렸습니다. 강력한 군대와 정교한 관료체제를 갖추고 세계에서 가장 전략적으로 중요한 영토 일부를 통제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일 단계 최전성기였습니다. 오스만 제국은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육로와 흑해로 가는 길목을 장악했고 이슬람의 성지인 메카, 메디나, 예루살렘을 품고 있었습니다. 육 세기 동안 이어진 왕조는 산맥처럼 영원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표면 아래에서는 부패가 만연했습니다. 제국은 파산 상태였습니다. 수십 년간 유럽 은행들로부터 빌린 돈은 갚을 수 없는 빚더미가 되었습니다. 천팔백칠십육 년 오스만 정부는 외채에 대한 채무 불이행을 선언했고 유럽 채권자들은 오스만 공채관리국을 통해 터키의 재정을 직접 통제했습니다. 외국 은행가들이 오스만 정부보다 먼저 세금을 가져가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군대는 구식이었습니다. 유럽 열강들이 철도, 전신, 산업 생산으로 군대를 현대화하는 동안 오스만 군대는 여전히 나폴레옹 시대의 전술로 싸우고 있었습니다. 이미 러시아와의 전쟁에서 연이어 패배했고 그리스, 세르비아, 루마니아에 대한 통제력도 잃은 상태였습니다. 한때 빈을 위협했던 제국은 이제 유럽의 병자로 전락했습니다. 제국 내의 수많은 민족들은 민족주의의 영향으로 독립을 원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단계 과잉 확장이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약속, 지킬 수 없는 영토, 갚을 수 없는 빚, 무언가 터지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 년 청년 티르크당이라 불리는 개혁파 장교들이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술탄을 압박하여 헌법을 복원시킨 이 사건은 제국의 중심이 얼마나 약해졌는지를 드러냈습니다. 이 혼란을 틈타 오스트리아 헝가리는 보스니아를 합병했고 불가리아는 완전한 독립을 선언했으며 천구백십일 년 이탈리아는 리비아를 침공했습니다. 죽음의 냄새를 맡은 하이에나들이 몰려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어서 천구백십이 년과 천구백십삼 년 발칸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이것이 삼 단계 주변부의 상실입니다. 세르비아, 그리스, 불가리아 등의 동맹군이 공격해오자 오스만 제국은 불과 팔 개월 만에 유럽 영토의 팔십삼 퍼센트를 잃었습니다.
오백 년간 지배했던 도시들이 사라졌습니다. 제국은 운이전이을 당했고 경제는 파탄 직전에 이르렀습니다. 이때 청년 튀르크당은 제국의 운명을 건 치명적인 도박을 합니다. 천구백십사 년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독일과 오스트리아 편에 서서 참전한 것입니다. 이는 제국의 운명에 종지부를 찍는 결정이었습니다. 사 년간의 참혹한 전쟁 끝에 천구백십팔 년 제국은 패배했고 연합국은 이스탄불을 점령했습니다. 승전국들은 크리스마스 칠면조를 자르듯 오스만 제국을 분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사 단계 핵심부의 붕괴가 되어야 했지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무스타파 케말이라는 장군이 민족주의 저항운동을 조직하여 점령군에 맞서 싸웠고 기적적으로 승리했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십일월 일일 육백이십삼 년간 존속했던 오스만 제국은 공식적으로 해체되었고 그 자리에는 세속적인 터키 공화국이 세워졌습니다. 천팔백팔십 년 최전성기에서 천구백이십이 년 완전한 해체까지 오스만 제국은 사십이 년 만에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그 붕괴의 대부분은 발칸 전쟁과 제일 차 세계대전이 있었던 마지막 십 년 동안 일어났습니다. 이제 시계를 삼십육 년 앞으로 돌려 다음으로 붕괴한 거대한 제국, 대영 제국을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제일 차 세계대전이 끝났을 때 대영 제국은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제국이었습니다. 지구 육지 면적의 이십사 퍼센트를 지배하고 세계 인구의 사분의 일을 다스렸습니다. 말 그대로 해가 지지 않는 제국이었습니다. 이것이 일 단계 최전성기였습니다. 인도는 황제의 왕관에 박힌 보석이었고 수에즈 운하, 지브롤터 해협과 같은 전략적 요충지를 통제했습니다. 파운드 스털링은 세계 기축통화였고 영국 해군은 바다의 지배자였습니다. 모두가 대영 제국이 천년은 갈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제일 차 세계대전은 영국의 재정을 파괴했습니다. 이것이 이 단계 과잉 확장의 시작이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이전 영국은 세계 최대의 채권국이었지만 전쟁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미국으로부터 막대한 돈을 빌렸습니다.
불과 사 년 만에 영국은 세계 최대의 채무국으로 전락했습니다. 제국의 경제적 기반이 무너진 것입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영국은 금본위제를 포기했고 파운드화의 가치는 하루아침에 이십오 퍼센트나 폭락했습니다. 그리고 제이 차 세계대전은 제국의 관 뚜껑에 마지막 못을 박았습니다. 영국은 승전국이 되었지만 그 승리의 대가는 제국 그 자체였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영국은 파산했습니다. 자국민조차 먹여 살릴 수 없어 배급제가 전쟁 후 구 년이나 더 이어졌습니다. 어쩌면 이러한 경험은 육. 이십오 전쟁 이후 모든 것이 폐허가 되었던 시절을 겪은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더욱 익숙하게 들릴지도 모릅니다. 미국은 경제 지원의 대가로 제국의 해체를 요구했습니다. 삼 단계 주변부의 상실이 폭포수처럼 쏟아졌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영국은 인도를 포기했습니다. 제국의 부와 위신의 원천이었던 인도를 일 차 제국의 신화는 깨졌습니다. 결정타는 천구백오십육 년 수에즈 위기였습니다. 이집트가 수에즈 운하를 국유화하자 영국은 프랑스, 이스라엘과 함께 군사작전을 감행해 운하를 점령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철수를 명령했습니다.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미국의 허락 없이 행동한 영국에 분노했고 영국 채권을 팔아 파운드화를 붕괴시키겠다고 위협했습니다. 굴욕적인 철수 이후 영국은 더 이상 독자적인 군사 행동을 할 수 없는 미국의 주니어 파트너임을 깨달았습니다. 그 후 천구백칠십 년까지 가나, 나이지리아, 케냐 등 아프리카와 카리브해의 식민지들이 도미노처럼 독립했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최전성기에서 천구백칠십 년 사실상 해체까지 대영 제국은 오십이 년 만에 무너졌습니다. 제국의 붕괴가 보여주는 교훈은 이것입니다. 경제적 지배력 위에 세워진 제국은 그 경제가 더 이상 작동하지 않을 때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돈이 떨어지면 군사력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제 가장 최근의 붕괴이자 가장 빠르고 오늘날 우리에게 가장 큰 시사점을 주는 소비에트 연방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소련은 미국과 핵무기 경쟁을 벌이는 초강대국이었습니다. 바르샤바 조약기구를 통해 동유럽을 통제했고 쿠바, 베트남 등 전 세계의 동맹국을 두고 있었습니다.
오백만 명의 현역 군인과 세계 최대의 탱크 부대를 보유했습니다. 이것이 일 단계 최전성기였습니다. 소련의 이념인 공산주의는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듯했고 그 누구도 소련이 무너질 것이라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단계 과잉 확장은 이미 시작되었고 그 촉매제는 아프가니스탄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소련은 아프간의 공산정부를 지원하기 위해 침공했습니다. 몇 달이면 끝날 줄 알았던 작전은 십 년간의 재앙이 되었습니다. 이 전쟁은 소련 경제에 엄청난 부담을 주었고 무엇보다 강력해 보였던 소련군이 경무장한 반군조차 제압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전 세계에 드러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소련 경제는 위기에 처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높았던 유가가 팔십 년대에 폭락하면서 석유 수출에 의존하던 소련의 수입은 급감했습니다. 미국의 군비 지출을 따라가려다 경제는 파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때 미하일 고르바초프가 서기장이 되어 개혁, 개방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전체주의 체제에서의 개혁은 한번 허용하기 시작하면 어디로 튈지 모르는 위험한 것이었습니다. 삼 단계 주변부의 상실은 그 누구의 예상보다 빠르게 찾아왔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고르바초프는 동유럽 공산정권을 유지하기 위해 더 이상 군사력을 사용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 선언은 즉각적인 효과를 낳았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유월 폴란드를 시작으로 헝가리, 동독, 체코슬로바키아, 불가리아, 루마니아의 공산정권이 불과 육 개월 만에 연쇄적으로 붕괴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구일 냉전의 상징이었던 베를린 장벽이 하룻밤 사이에 무너졌습니다. 이는 사 단계 핵심부의 붕괴를 촉발했습니다. 동유럽이 떠날 수 있다면 소비에트 연방공화국들은 왜 안 되는가? 리투아니아를 시작으로 공화국들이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강경파 공산주의자들의 쿠데타가 실패로 돌아가자 소련은 급속히 해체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이십오일 고르바초프가 사임했고 다음 날 소련은 공식적으로 해체되었습니다. 베를린 장벽 붕괴부터 소련 해체까지 단 구백 일. 초강대국이 무로 돌아가는데 삼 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 사례의 교훈은 명확합니다. 종말은 그 누구의 예측보다 빨리 온다는 것입니다. 이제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이야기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미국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 붕괴 후 미국은 유일한 초강대국이 되었습니다. 일 단계 최전성기였습니다. 달러는 세계 기축통화였고 군사력은 막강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일 년 아프가니스탄, 이천삼 년 이라크를 침공하며 이 단계 과잉 확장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이 전쟁들에 팔조 달러가 넘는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었지만 이천이십일 년 아프가니스탄에서는 굴욕적인 철수를 해야 했습니다. 현재 미국은 여든 개국에 칠백오십 개의 군사기지를 두고 있지만 나토, 일본, 한국, 대만, 이스라엘 등 모든 동맹을 동시에 지킬 여력은 없습니다. 국가부채는 지디피의 백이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삼십육조 달러를 넘어섰고 매년 이조 달러씩 빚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삼 단계 주변부의 상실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우디아라비아는 오십 년간 이어져온 페트로 달러 협정을 갱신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지난 오십 년간 사우디가 석유를 오직 달러로만 팔아왔기에 전 세계가 달러를 필요로 했지만 이제 그 시대는 끝났습니다. 사우디는 중국, 러시아와 관계를 구축하며 다른 선택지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나토 회원국인 터키는 미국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산 미사일을 구입하고 브릭스 가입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브릭스는 사우디, 유에이이 등을 포함한 신규 회원국들과 함께 몸집을 불려 이제 지세븐보다 더 큰 경제 규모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달러를 우회하는 대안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동맹국들은 다른 편에 줄을 서고 있고 대안 시스템이 부상하며 달러의 지배력은 약해지고 있습니다. 역사는 사 단계가 그 다음에 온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어떤 모습일까요? 달러가 기축통화 지위를 잃으면 미국이 매년 이조 달러씩 돈을 빌리는 것은 불가능해집니다. 전 세계에 퍼져 있던 달러가 미국으로 역류하면서 걷잡을 수 없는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백 달러짜리 물건이 곧 삼백 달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미국 정부에게 남는 선택지는 채무 불이행, 대규모 지출 삭감 또는 화폐 발행, 이 세 가지뿐입니다. 어느 쪽이든 경제를 파괴합니다. 금융 시스템이 붕괴하고 사회보장 제도가 멈추며 통화 가치가 휴지 조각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 단계 핵심부의 붕괴입니다. 군대를 유지할 자금이 없어지고 칠백오십 개의 해외 기지는 폐쇄되며 동맹과의 조약은 깨질 것입니다. 미국의 안보 우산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미국의 붕괴는 왜 소련보다 더 빠를 수 있을까요? 소련 경제는 고립되어 있었지만 미국 경제는 전 세계 금융 시스템과 통합되어 있습니다. 달러가 무너지면 세계 금융 시스템 전체가 함께 무너집니다. 이는 붕괴를 가속화하는 피드백 루프를 만듭니다. 소련은 구백 일 만에 무너졌습니다. 현대 금융 시스템은 빛의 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미국은 그보다 더 빨리 몇 달 안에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오스만 제국은 발칸을 잃고 십 년 안에 끝났습니다. 대영 제국은 인도를 잃고 이십오 년 안에 끝났습니다. 소련은 동유럽을 잃고 구백 일 만에 끝났습니다. 미국은 아프가니스탄에서 굴욕적으로 철수했고 페트로 달러 시스템을 잃고 있으며 동맹국들을 잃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삼 단계에 있습니다. 역사는 사 단계가 빠르고 잔혹하게 찾아온다고 경고합니다. 물론 개혁을 통해 약속들을 줄이고 재정 균형을 맞추며 우아하게 쇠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역사의 패턴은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세계의 제국은 모두 자신들이 예외라고 생각했지만 모두 오십 년도 안 되어 붕괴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하여 더 많은 분들이 역사의 교훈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패턴은 명확하고 그 결과는 피할 수 없어 보입니다. 유일한 질문은 언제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역사는 말합니다. 그 끝은 모두의 생각보다 훨씬 더 빨리 찾아온다고 말입니다.